아이 얼굴에 건선이 생겼어요. 땀이 나면 따가워서 힘들어하고 각질도 자꾸 떨어지네요. 왜 이런 게 생긴 걸까요?
안녕하세요. 울산 아이누리 한의원 원장입니다. 피부에 붉은 반점으로 나타나다 점차 넓어지고 하얀 각질이 떨어지기도 하는 건선은 어렸을 때 발생하여 만성이 되기도 하고 사라지는 듯하다가 성인이 되어서 재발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건선의 원인과 치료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건선은 면역체계 이상으로 나타나는 대표적인 만성 염증성 피부 질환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약 3%, 150만 명이 앓고 있는 흔한 병이기도 하며 전 연령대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건선이 특히 많이 나타나는 연령대는 10대에서 30대 사이이며 그 중에서도 20대가 31.3%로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건선의 증상은 붉은 반점과 발진, 비늘처럼 일어나는 피부 각질, 농포 등이 나타납니다. 주로 압력이나 마찰을 받는 부위, 즉 팔, 다리의 관절 부위나 엉덩이, 두피 등에 잘 나타나며 전염성은 없습니다. 건선은 단순히 피부 질환에만 그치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손발톱 무좀과 유사한 변형이 손발톱에 나타나기도 하며 관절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감기약을 잘못 복용한 후에 전신에 작은 반점이 갑자기 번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건선은 왜 생기는 걸까요? 가족력이나 스트레스, 흡연은 건선 발병률을 높이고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간접 흡연도 주의해야 합니다. 알코올, 피부 감염이나 피부 손상, 춥고 건조한 날씨, 특정 약물 섭취 등으로 인해 면역체계 이상이 생기고 건선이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소아 때 발병을 주의해야 합니다. 건선 환자의 3분의 1은 소아기에 시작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감기, 비염, 축농증으로 복용하는 항생제, 진통소염제, 스테로이드제는 건선을 유발할 수 있는 약입니다. 가족력이 있다면 감기약 복용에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아기에 건선이 발병하여 성장하면서 만성화되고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건선의 합병증은 아토피 피부염보다 심각할 수 있는데요. 건선 관절염과 당뇨, 비만, 고혈압 등의 대사증후군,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등의 심혈관계 질환, 크론병, 셀리악병 등의 자가면역 질환은 물론 우울증과 자존감 저하 등 정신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올바른 치료와 꾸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앞서 이야기한 대로 특정 약물을 주의해야 하는 건선 치료에는 한방치료가 도움이 됩니다. 가족력과 체질에 맞는 건강 상태를 파악하여 1대1 맞춤 한약을 처방합니다. 침, 뜸, 마사지 등 한방요법과 천연 한방 입욕제, 가정에서 바를 수 있는 한방연고로 증상을 완화시키고 피부 재생과 재발 예방까지 관리합니다. 이상 건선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